음... <clears throat> 그 인사과에서 메일 하나씩 갔을 거예요. 이번에 그 인사고과 평가 기준이 좀 바뀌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면 알 것 같아요. 인사고과, 나도 팀장이 되기 전까지는 피말리는 날의 연속이었지. 학창시절 성적표를 받는 기분으로 인사고과표를 받아왔던 지난 십칠 년. 그래도 매번 C등급 받다 처음으로 S등급을 나왔을 때 그 환희는 결코 잊을 수 없다.
팀 내 이십오 퍼센트면 우리 팀이 네 명이니까 결국 한 명이란 얘기잖아. 그럼 말해 뭐해. 내가 또 S지.
하, 올해 첫째, 둘째 학원 하나씩 늘려서 내년에 꼭 승진해야 되는데 아, 실적에서 밀릴 것 같단 말이야.
하반기 평가도 상반기만큼만 하면 문제없다. 내가 입사 꼴찌가 아니란 걸 결과로 보여주겠어.
어떤 유통에서 내 시니어 라이프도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나 시니어 인턴이라고 하쇼 국민학교 동창회 나가면은 잘 먹혔는데 이번에 회장 따내려면은 무조건 요 멋을 유지해야 해. 좋았어. 이번에 무조건 계속 근로계약 연장한다.
S등급은 입사 이래 놓쳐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도 무조건 나지. 아, 근데
급한 일이 하나 내려왔습니다. 그 가치삽시다 플랫폼 온누리 상품관 입점 업체 선정 그 프로젝트 알죠? 근데 그게 조금 당겨져가지고 우리가 좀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거 좀 준비 좀 해주세요. 알겠죠? 네.
예, 예, 사장님. 예, 예. 아, 아직 멀었어요? 아, 저 좀 급한데. 아, 자료 좀 빨리 보내주세요. 네.
근데 이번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방심하다간 뺏길 수도 있겠어. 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저 어떰유통 특판사업팀 이상준 차장입니다. 예, 잘 지내시죠? 예. 그냥 무화과가 아니라 꿀이 흐르는 청무화과라고 해서 백과장이 엄청 정성 들인 아이템인 거 나도 알아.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해? 이번 인사고과 때 S 안 받으면 내년 연봉 협상도 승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고.
하... 나는 조직의 고위 관리자도 아니고 그저 남의 집 종살이하는 짬바 만렙 노비일 뿐인데 내가 뭔 놈의 평가를 하냐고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딨어.
팀장님.
팀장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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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전에 요청하셨던 가치삽시다 온누리 상품관에 그 입점하는 리스트 넣어놨습니다.
어, 어, 응. 아, 그랬어요. 오, 어, 여기 도입부에 가치삽시다 플랫폼 내용도 잘 들어가 있네.
아, 그럼요. 가치삽시다 플랫폼은 단순한 온라인몰이 아니라 온 오프라인 및 컨텐츠 제작까지 아우르는 채널이잖아요. 가치삽시다 온누리 상품관에서는 십 퍼센트 할인가에 구매 가능한 모바일 온누리 상품관을 활용해 다양한 제품을 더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다. 그 내용도 넣어놨습니다.
음, 그러면 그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그거 구매할 수 있는 방법, 그것도 같이 적어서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아, 네. 그럼 그 내용 여기에 좀 추가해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뭐야, D? 벌써 평가 시작이야? 에이, 설마 내가 D는 아니겠지?
그 우리 컨택 중인 아이템이 뭐뭐 있었지?
아, 저는 그 곱창전골 밀키트 업체 준비한 게 있어서요. 그걸로 할게요.
저는 무화담이요. 그 사장님이랑 통화도 했습니다.
아니, 무화담은 제가 준비하던 건데.
아, 백 과장님은 그 완도 건조 매생이 진행 중이시잖아요.
아, 뭐야, 인터셉트야? 아무리 고과 점수가 급해도 그렇지 남이 하고 있던 거 뻔히 알면서.
우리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자고. 그 이 차장이 무화담 진행하고 그다음 백 과장이 그 완도 건조 매생 있지. 이거 빨리 진행해. 알았지?
예.
아, 그리고 김인턴은 이 차장한테 붙을게. 왜냐면은 이게 시간 내 혼자 하기 너무 버거워. 그래서 이 차장이랑 같이 붙어가지고 이 잘해야지 전환평가 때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붙어서 좀 바짝 해주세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그 혼자 하는 게 편해서요.
사장님, 시키면 시키는 대로, 까라면 까라는 대로, 그게 제 신조거든요. 불편해하지 마시고, 아이, 다 부탁하세요. 아이, 시키셔도 됩니다. 어이.
아, 혹 하나 달았네.
아니, 이 차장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러게요. 아, 인사고과가 사람을 좀 치사하게 만드나 봐요.
아니, 여기서 인사고과 안 중요한 사람이 어딨어. 그래도 그건 아니잖아. 아, 안 그래도 우리 애들 때문에 아, 내년에는 꼭 연봉 협상 해야 되는데. 아, 김 대리는 잘 모르겠구나. 아니, 뭐 승진 욕심도 없다며. 아, 나도 김 대리처럼 편하게 생각하고 싶다.
아, 왜 없어요. 저도 신경 쓰이긴 하죠. 이번 평가만 좋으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S가 한 명이라. 진짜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냐 이거야.
이 차장은 일본 수출 한 건에 러시아 수출 두 건, 국내 입찰 세 건까지 이미 정량평가 기준을 달성했으니 당연히 S고, 백 과장은 국내 입찰 여덟 건으로 정량평가를 제일 먼저 달성한 데다가 심지어 팀원들 실적을 보이지 않게 도와주고 있었으니 말할 것도 없이 S. 김대리는 올해 누구보다 성장을 많이 한 사원 아닌가. 젊은 친구라 창의성에 아이디어까지 못 하나 빠지는 게 하나 없고 회사에서 하는 교육이란 교육은 전부 이수했으니 정성평가는 무조건 일 등. 김인턴은...
예, 김인턴님, 저희 치과 가셔야 되는 거면은 빨리 가보세요. 또 쓰러져가지고 고생하지 마시고.
어, 아니에요. 하나도 안 아픕니다. 멀쩡해요.
아, 인턴님, 인턴님 그 시키면 시키는 대로 까라면 까는 게 인턴님 신조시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말 따로 행동 따로 하고 계세요.
제 몸은 제가 더 잘 알죠. 제가 이 영덕 그 의사입니다. <laughs> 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는 뭐 다 시키세요. <laughs>
팀장님, 가치삽시다 플랫폼 온누리 상품관 입점 기획안입니다.
네? 음. 야, 이거 시간도 얼마 없었을 텐데 대단하네. 야, 이제 김대리 업무는 끝났으니까 네. 그 백과장 완도 건조 매생이 있잖아요. 그거 좀 같이 그 백과장이랑 준비 좀 해줘요.
제가요? 음. 아니, 저는 제 거랬는데 왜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완도 건조 매생이가 물만 부어도 바로 먹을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거 알겠는데 왜 또 해야 되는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네, supporting 하겠습니다.
음. 내비라니. 천하의 김대리가? 역시 인사고과의 힘이란 김대리도 변하게 하는구만.
예. 저, 예. 어, 예.
아, 아, 그, 그 코, 아, 제발, 아, 제발 병원 좀 가시면 안 됩니까?
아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저, 그 다른 사람들 그 콧물 흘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콧물, 콧물.
어이, 아, 인턴님. 아, 차장님. 아, 인턴님 너무 굴리시는 거 아닙니까?
아, 나이도 있으신데 너무 배려를 안 하신다.
아니, 나는 됐다고 했는데 인턴님이 하겠다고 한 거야. 인턴님, 말 좀 해보세요. 제가 억지로 시켰습니까?
어, 아니, 아니죠. 아니죠. 제가 열심히 하고 싶어가지고, 그, 그 주말에 또 우리 또 아들내미랑 며느리 좀 불러가지고, 어, 그 준비한 것 뿐이에요. 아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laughs>
아우, 괜찮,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허리.
피, 피, 피.
아이고, 콧물, 콧물,
어, 어, 어떡해.
콧물.
허리.
설마 나 매기는 거야?
앰뷸런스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진짜, 진짜 괜찮으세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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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차장님? 아,
아, 진짜 차장님, 진짜.
아, 괜찮아요. 차장님 하지 마세요. 아, 선생님.
허리 삐끗하신 것 같아.
아, 아, 잠깐만. 어.
아, 지금이라도 말할까? 진짜 그거 되게 신경 쓰이네. 일단 시간도 없고 모르겠다. 기획안부터 내자.
아니, 가장 중요한 걸 빼먹고 제품만 작성해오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걸 누가 못해? 아니, 가치삽시다 플랫폼 온누리 상품관에 입점한 업체에 대해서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어떤 점을 차별화두고 있는지, 하다못해 홍보활동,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럼 내가 그런 거라도 조금 내가 이해라도 하겠어요. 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백 과장이랑 김대리, 그 이 차장이랑 지금 여 김인턴님이랑 했던 그 프로젝트보다 더 늦게 출발했어요. 근데 지금 훨씬 빠르잖아, 진도가. 아, 지금까지 뭐 한 거야 도대체?
하, 인사고과에 정신 팔려가지고 이런 초보 같은 실수나 하고.
아, 저 빨리빨리 가서 정리하고 와요.
그래서 제가 따로 기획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laughs> 우선 무화담의 제품들은요, 청정 해남의 순수함을 담은 청무화과로만 만들었거든요.
예. 음. 음.
이 청은 고당도 무화과만 전 농축해서 맛과 영양은 완전 살린 것이죠. 예, 그러죠.
아, 이게요. 예. 음.
무색소, 무방부제, 무첨가물, 요거이 지키기가 너무 힘든 것인데 무화담은 이것을 해버렸다. 아, 좋죠.
아, 음.
예. 그리고요, 청정 무화과잼은요, 선별한 무농약 청무화과 꼭지를요, 이거 떡 떼가지고 곱게 갈아 만든 잼입니다.
어. 아.
예, 설탕도 유기농만 사용을 해서 맛이 기가 막히죠. 예, 어쨌든 발라 먹어도 아주 굿인 것입니다.
어. 이 역시 경력직 인턴이 다르긴 다르네요.
어, 아닙니다.
아니, 언제 이런 걸 또 다 준비했대요?
어, <laughs>
잠시만요.
아, 나 진짜 누구한테 애쓰 줘야 돼. 못 고르겠어.
하, 양심에 찔려 죽겠네. 그냥 팀장님한테 말해?
이 차장 겉으로는 센 척을 해도 똥줄 탄 거지. 인사 고과 때 여유 부리면은 그것이 더 이상한 거지. 그렇지만 방법이 너무 좀 치사했어.
말해 말어. 말해? 어, 미치겠다.
그러니까 그 자료는 원래 백 과장이 준비했던 거라고?
네. 제가 점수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없었나 봐요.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알았어, 알았고 일단 먼저 얘기해줘서 고맙다.
오케이, 끝! 아.
와, 진짜 끝났다.
야, 김대리 진짜 고마워. 김대리 아니었으면 진짜 이거 기한 내에 못 끝냈어. 진짜 고마워.
아유, 아니에요. 과장님이 다 하신 건데요, 뭐.
에이.
저 이번에 과장님한테 진짜 많이 배웠어요. 저는 막 저한테 떨어지는 일이 아니면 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과장님을 보면서 아, 기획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구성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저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
에이, 이거 기억 안 나나 본데 다 김대리 덕분이야. 그때 그랬잖아. 자취하면서 이거 종종 먹는다고.
아, 기억하고 계셨구나. 아, 이 완도 건조 매생이가 하나씩 포장되어 있어서 하나씩 먹기도 좋거든요. 또 완도랑 강진 청정 해역에서만 자라는 남도 특산물이거든요. 아, 저는 겨울 제철 음식이라서 겨울에만 먹었었는데 이건 건조 매생이니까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매생이가 여자한테 좋은 거 알지?
네.
이게 빈혈이랑 골다공증에 좋아서 우리 와이프가 일 년 내내 먹었잖아.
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건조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보관하기도 진짜 좋더라고. 이거 진짜 물건이야, 물건.
어, 맞아. 오, 또 영하 사십 도 급속 냉동으로 얼려서 건조하니까 이 신선함이 이야. 아니, 우리 진짜 열심히 했는데 우리 거 진짜 뽑혔으면 좋겠다, 그쵸?
음, 그러게.
자, 가치삽시다 플랫폼 온누리 상품관 입점 프로젝트에 뽑힌 제품은 두구두구 안 해줘요? 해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
무화담 청정 무화과 잼과 완도 건조매생이 둘 다 통과됐습니다.
이제 백 과장님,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이 좀 짧았네요.
아유, 아니에요. 결과만 좋으면 됐죠, 뭐. 아, 그리고 근데 제가 전해드린 그 무화담 자료, 그 제가 이렇게 딱 정리해서 드린 게 아니라 막 뒤죽박죽 섞어놔가지고 오히려 더 어려우셨을 테고.
맞아요. 그것 때문에 엄청 어려웠어요, 진짜. 아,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 아, 그러저나 인사고과 일 등은 물 건너간 것 같은데 마음은 그래도 한결 편하네요. 이번에 S는 누가 받게 될까요?
어, 근데 이거 맛있네요. 이것도 같은 거예요?
아, 이건 매생이 라면이에요.
오, 라면. 어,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매생이.
생이건 좀 생인데.
살다 보면 목적을 위해 감성이 바짝 말라 건조해질 때도 있죠. 등급 좀 올려보려고 동료의 성과를 가로채려 한 저처럼 말이죠.
평가에서 쓴맛 대신 잼처럼 단맛을 느끼고 싶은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평가를 통해 나를 다시 돌아보는 거겠죠?
아무래도 최고 등급은 물 건너간 것 같으니까 오늘은 시원한 완도 건조 매생이국으로 속을 달래야겠네요.
그럼 난 간단하게 빵에다 무화담 청무화과잼 발라 먹어야 쓰겠다. 우리 마누라도 개모임 갔으니까. 어이.